여보, 오늘 몇 시에 끝나? 저녁 집에서 같이 먹을 수 있어? 아니면 먹고 들어올 거야?
무슨 소리야. 무조건 집에서 자기랑 같이 먹어야지. 내가 자기랑 결혼해서 가장 좋은 점이 더 이상 혼자 밥 안 먹어도 된다는 건데. 뭐 먹고 싶어? 내가 퇴근할 때 포장해 갈게.
누가 들으면 나랑 밥 먹으려고 결혼한 줄 알겠네. 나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당신 먹고 싶은 걸로 사와. 집에 밥도 있고 국도 있으니까 반찬거리 될 만한 걸로 사오면 되겠네.
알겠어. 당신 저번에 장작구이 통닭 좋아하던데 그거 사가야겠다. 매운 양념 맞지?
그래, 오랜만에 그거 먹자. 나는 먼저 집에 가서 저녁상 차릴 준비하고 있을게.
진짜 내가 결혼 하나는 정말 잘했다니까. 당신이랑 결혼한 건 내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이야.
오늘따라 갑자기 왜 이래? 당신 나한테 뭐 잘못했어? 얼마 전부터 차 바꾸고 싶다더니 진짜 차 살라고 그래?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차는 무슨. 그런 건 아니고 당신한테 하나 부탁할 게 있는데.
거봐, 역시 뭔가 원하는 게 있었다니까. 일단 듣고 판단하자. 뭔데?
크게 어려운 건 아니야. 내가 당신이랑 결혼하기 전에 우리 엄마한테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용돈을 드리고 있었거든. 근데 결혼하고 나서 당신이 돈 관리하기 시작하니까 지난 몇 달 동안 용돈을 못 보내드리고 있었어.
어머님한테 용돈을 보내드렸다고? 그걸 왜 나한테 미리 말도 안 했어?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은 여유 있으시잖아. 당신이 용돈 삼십만 원 드린다고 해서 뭐 달라지는 건 없을 것 같은데.
뭐 꼭 살림에 보탬이 되라고 드린 건 아니고 그냥 지금까지 키워주셨으니까 그 보답으로 용돈 드렸던 거지. 아무튼 얼마 전에 엄마랑 전화할 때 용돈 이야기가 나왔는데 요즘 안 주니까 서운해 하시는 것 같아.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 이야기를 하지. 어머님은 내가 용돈 안 주는 나쁜 며느리로 생각하셨을 거 아니야? 그럼 이번 달부터 어머님한테 삼십만 원씩 보내면 돼?
그래주면 정말 고맙지. 예전부터 보내던 거라 엄마가 서운해 하시나 봐. 성의가 중요하지 액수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삼십만 원이면 충분해.
알겠어. 근데 우리 부모님한테도 똑같이 삼십씩 보낸다.
장모님한테도? 당신은 결혼 전에 용돈 안 드렸잖아.
나는 부모님이 필요 없다고 하셔서 안 드렸었지. 그래도 양가 부모님 용돈 드리려면 똑같이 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 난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나중에 뒷말도 안 나오고.
그건 그렇지. 알겠어. 이번 달부터 양가 부모님들한테 삼십만 원씩 드리자.
남편이랑 결혼하고 몇 달 지나지 않아 부모님 용돈을 드리고 싶다 하더라고요. 액수가 삼십만 원이라 그렇게 큰 부담은 아니었지만 저는 한번 보내드리기 시작하면 양가 부모님께 똑같이 드려야 한다 생각했거든요.
그 당시에 남편 반응이 영 미적지근했었고 기분은 좀 나빴지만 이게 맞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제가 임신을 하고 작년 말에 아이를 낳게 되었는데 제가 육아휴직을 육 개월밖에 사용하지 못했어요. 회사 사정으로 빠르게 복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어쩔 수 없이 친정 엄마에게 아이를 맡겼습니다. 여보, 나 이번 달부터 엄마한테 오십만 원 더 보내드릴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애 봐주시는데 이 정도는 드려야 할 것 같아.
오십만 원? 그래, 그 정도는 드려야지. 장모님 어제도 밤에 한숨 못 주무시는 것 같던데. 이십만 원은 더 드려도 될 것 같아.
그게 무슨 소리야? 이십만 원이라니?
오십만 원 보내드린다는 말 아니었어? 원래 삼십만 원 보내고 있었잖아.
아니, 삼십만 원은 그냥 용돈으로 보내고 있던 거잖아. 일주일에 오 일 동안 하루 종일 애 봐주시는데 겨우 이십만 원만 더 드리자고? 오십 더 드리는 것도 많은 거 아니야.
그럼 장모님한테 팔십만 원을 드리자는 거야? 그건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팔십만 원이 많다고? 그것도 그냥 애 봐주는 비용으로 드리는 건 오십만 원이야. 밖에서 도우미 아주머니 구하면 월급이 얼마인 줄 알아?
그거야 돈 받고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거고. 장모님은 당신 도와주러 오시는 거잖아. 그런데 꼭 그렇게 돈을 많이 받으셔야 해.
오십이 뭐가 많아. 그럼 진짜 당신 말대로 이십만 원만 더 드리자고? 그거 우리 엄마 왔다 갔다 교통비도 안 나오겠다.
원래 부모님은 자식 힘들 때 도와주고 하는 거지. 그런 걸 전부 돈으로 따지면 너무 정없고 야박한 거 아니야? 나는 모르겠다. 무조건 돈으로 드리는 게 맞는 일인지. 장모님도 그런 건 별로 안 좋아하실걸?
그래? 당신은 그렇게 생각해? 오십만 원 더 드리는 건 너무 많다는 거지?
그렇다니까. 그냥 교통비 정도 지원해드리는 의미로 이십만 원만 더 드리자. 내가 돈이 아까워서 그러는 게 아니야. 너무 돈으로 계산하는 관계가 되는 것 같아서 그게 걱정인 거지.
일단 알겠어. 당신 생각이 그렇다면야.
내 마음 알지? 나 진짜 겨우 돈 오십만 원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야.
엄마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주일에 오 일을 우리 집을 오가며 아이를 봐주시는데 남편은 오십만 원 더 드리는 걸 못마땅해 했습니다. 어차피 결혼하고 부부가 같이 돈 관리하는 마당에 우리 엄마한테 제 마음대로 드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남편 생각이 그렇다고 하니 일단 따를 수밖에 없었죠. 그로부터 엄마가 딱 한 달을 더 애를 봐주셨고 사실 저희 친정엄마는 돈을 주던지 말던지 그런 걸 신경 쓰시는 분은 아닙니다. 아마 추가로 용돈을 안 드려도 아무 상관 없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남편이 저렇게 말을 하니까 너무 얄밉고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일단 이번 달부터는 엄마한테 우리 집에 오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보, 이번 달부터 엄마가 못 오신대. 나도 회사 쉴 수가 없는데 어쩌지? 당신이라도 육아휴직 써볼래?
내가 뭘 할 줄 안다고 육아휴직을 써. 나 혼자 기저귀도 못 가는데. 장모님은 갑자기 왜 못 오신다는 거야?
우리 엄마 예전에 무릎 수술했잖아. 맨날 애 보느라 쪼그려 앉고 그러니까 그때 수술한 곳이 다시 아프신가 봐. 지난달까지는 억지로 버티셨는데 이번 달부터는 못 하시겠대.
아, 그럼 어쩌지? 당신 진짜 못 쉬는 거야?
나 지금 쉬면 회사에 내 자리 없어져. 대표는 그냥 그만두라고 하던데. 지금 내가 일 그만두면 우리 대출은 어떻게 갚아?
진짜 고민이네. 당장 어떻게 해야 하지?
어머님한테 부탁해봐. 지금 일도 쉬면서 집에 계시잖아. 내년부터는 어린이집 보낼 수 있으니까 올해 연말까지만 좀 봐달라고 해봐.
우리 엄마한테. 엄마가 해주시려나 모르겠네.
어머님이 안 해주시면 당신이 육아휴직 해야지. 지금 다른 방법 없어. 도우미 아주머니는 내가 알아봤더니 월급 삼백만 원 밑으로는 아예 없더라.
그 돈 주고는 사람 못 쓰지. 그럼 내가 우리 엄마한테 부탁해볼게. 남한테 돈 주느니 차라리 그게 낫겠다.
그래, 어머님이 아이 잘 봐주실 것 같아. 시누이네 조카도 어머님이 다 봐주셨다며?
알겠어. 내가 이야기해볼게. 근데 그때 내 동생이 엄마한테 한 달에 백만 원씩 드렸거든. 그래서 이번에도 그 정도는 드려야 할 것 같아.
무슨 소리야? 우리 엄마한테 이십만 원 더 드렸잖아. 그러니까 어머님한테도 이십만 원만 더 드릴 거야.
아니, 그건 그런데. 예전에 내 동생은 백만 원씩 드렸어. 근데 내가 어떻게 오빠가 되어서 이십만 원만 드리냐.
나야 모르지. 신우가 예전에 백만 원을 드렸는지 이십만 원을 드렸는지. 생각해보니까 좀 웃긴다. 아가씨는 어머님한테 백만 원 드렸는데 당신은 나한테 이십만 원 드리라고 했던 거야? 그걸 알면서?
꼭 돈으로만 성의를 표시하는 건 아니잖아. 나중에 장모님한테 식사도 대접하고 옷도 한 벌 해드리려고 했지. 돈이 오가는 것보다 그게 나을 것 같아서.
그래, 나도 당신 말에 동의해. 그러니까 어머님도 이십만 원만 더 드려. 나중에 내가 식사 대접도 하고 옷도 한 벌 사드릴게. 그럼 됐지? 남편은 자기가 해놓은 말이 있으니 아무 소리 못 하더라고요. 그렇게 지금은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와서 아이를 봐주고 있어요. 친정엄마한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십만 원만 더 드리고 있습니다. 남편이 참 할 말이 많아 보이는데 이참에 버릇을 완전 고쳐놓을 생각이에요.
오빠, 내일 데이트할 때 어디 갈 거야?
글쎄, 자기는 어디 가고 싶은 곳이라도 있어? 밖으로 드라이브라도 갈까?
요즘 어딜 가도 차가 엄청 막힐 텐데. 드라이브는 무슨 드라이브야. 그냥 시원한 곳에서 하루 종일 편하게 놀자.
시원한 곳, 어디? 계곡 가서 백숙이라도 먹을까?
뭐? 백숙? 이 오빠, 진짜 여자 마음을 아무것도 모른다? 계곡은 무슨 계곡이야. 시원한 곳 가자고 하면 딱 백화점이지. 오빠, 아무리 그 전에 연애 한 번 안 해봤다고 하지만 센스가 너무 없어.
아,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맞네. 백화점만큼 시원한 곳이 없긴 하지. 그런데 우리 저번 주말 데이트할 때도 백화점에서 하지 않았었나?
그게 뭐가 중요해? 요즘 더워서 밖에 돌아다니면 땀나고 싫어. 백화점 가면 쇼핑도 하고 구경도 하고 밥도 그 안에서 다 먹을 수 있는데 굳이 힘들게 밖을 걸어 다닐 이유가 있나?
어, 그렇긴 하지. 알겠어, 그럼. 내일 아침에 내가 태우러 갈 테니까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어.
그럼 난 내일 구두 하나 사도 돼? 저번에 오빠가 사준 원피스랑 딱 어울리는 구두 봐놓은 게 있는데.
구두? 그래, 뭐, 구두 정도야 내가 사줄 수 있지.
진짜? 오빠 최고야. 그럼 내일 출발하기 전에 전화 한 통 해주세요.
알겠어, 그럼 내일 봐. 저는 소위 말해 남자 중학교, 남자 고등학교, 공대를 졸업해서 지금은 핸드폰 만드는 회사를 다니고 있는 모태솔로 남자입니다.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번 일 덕분에 딱 한 번 연애 경험을 하게 되었네요. 제가 서른 살이 넘도록 여자친구 한 번 사귀지 못한 걸 알게 된 회사 동료가 자기가 소개팅을 시켜주겠다며 아는 동생들을 수소문 끝에 어렵사리 소개팅을 받게 되었어요. 제가 예전에도 소개팅을 나간 적은 몇 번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번번이 퇴짜를 맞았고 군대를 다녀오고 스물다섯 살 때 이후로는 더 이상 이성에 대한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고 살고 있었죠. 제 키는 백칠십삼 정도로 남자로서 좀 작은 편이고 눈이 너무 나빠서 두꺼운 안경을 어릴 때부터 쓰고 지냈어요. 학창시절에도 인기 있는 타입은 전혀 아니었고 운동도 잘하지 못하는 저는 오로지 공부만 하면서 보냈었죠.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회사를 들어가면 저절로 여자친구가 생기는 줄 알았지만 아무런 경험이 없는 저는 여자 앞에만 서면 아무 말도 못하고 벌벌 떠는 바보 멍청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외모도 그저 그렇고 말도 잘 못하는데 가장 절망적이었던 건 제 패션 센스였어요. 그나마 회사를 다닐 때는 정장을 입고 다니니까 그렇게 티가 안 나는데 평소에 사복을 입을 때면 도무지 무슨 옷을 입어야 할지 감도 잡히지 않습니다.
특히 소개팅 같은 중요한 자리에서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잡지에 나오는 남자들처럼 한껏 꾸미고 나가면 번번이 반응이 좋지 않아서 더 자신감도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소개팅도 별 기대 없이 나갔었고 옷도 평범한 청바지에 무난한 티셔츠를 입고 나갔었는데 의외로 여성분의 반응이 괜찮았고 오히려 그쪽에서 먼저 다음에 다시 만나자는 애프터 신청을 하는 겁니다. 예쁘고 옷도 잘 입고 센스 있는 여자분이었는데 대체 제 어디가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어쨌든 소개팅 뒤로 두 번을 더 만난 이후에 우리는 사귀는 사이가 되었고 그때부터 뭔가 이상한 제 첫 번째 연애가 시작되었죠. 자기야, 우리 내일은 어디서 만날까? 이번에도 백화점에서 데이트하는 거지?
어, 근데 오빠, 진짜 미안한데 나 오늘 갑자기 몸이 너무 안 좋네? 이번 주는 만나지 말고 집에서 쉬면 안 될까?
어? 어디가 아픈데? 많이 아파? 내가 약 사서 가져다 줄까?
아니야, 나 약 먹었어. 그렇게까지 걱정 안 해줘도 돼. 그런데 있잖아. 내일 우리 안 만나면 오빠가 나 사주기로 했던 지갑은 어쩌지?
지갑! 몸도 아픈데 무슨 지갑 걱정을 해. 다 낫거든 건강하게 나랑 다시 백화점 가자. 그때 내가 사줄게.
나 다음 주에 고등학교 동창애들 만난단 말이야. 꼭 그 지갑 들고 가고 싶었는데. 오빠가 그냥 온라인으로 주문해주면 안 될까? 배송만 우리 집으로 해주면 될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다. 저기에 있는 쇼핑몰 들어가서 결제하면 되는 거야?
진짜 내가 오빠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오빠밖에 없다. 정말. 사랑해, 오빠.
그래, 나도 사랑해. 아프지 말고 오늘이랑 내일은 약 먹고 일찍 자.
알겠어. 나도 오빠 덕분에 마음 편히 쉴 수 있겠다. 우리 그러면 이번 주는 쉬고 다음 주말에 봐요.
그래, 푹 쉬고 다음 주에 봐. 지금 생각하면 저는 완전히 호구도 이런 호구가 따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연애 경험이 전혀 없던 저는 원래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게 많이 사주고 해달라는 건 다 해주는 것이 연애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 생각과는 다르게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친구의 요구는 점점 더 심해져만 갔습니다.
오빠, 우리 내일 만나서 뭐 할 거야? 이 주 만에 만나는 건데 좋은 곳 생각해놨어?
자기 좋아하는 뮤지컬 보러 갈까? 뮤지컬 보고 끝나면 초밥 먹으러 가자.
우와, 뮤지컬 좋지. 근데 오빠 있잖아. 진짜 미안한데 내일 우리 만나지 말까?
왜? 저번 주에도 자기가 아파서 우리 못 봤잖아. 아직도 아프고 피곤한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뮤지컬 보고 초밥 먹으려면 오빠가 돈을 한 삼십만 원은 써야 할 거 아니야?
왜? 내 지갑 걱정해주는 거야? 내가 아직 그 정도 능력은 있어.
그거야 당연하지. 오빠는 대기업 다니고 있으니까. 그게 아니라 내일 하루는 만나지 말고 오빠가 나한테 쓰기로 했던 데이트 비용 삼십만 원을 그냥 나한테 주면 안 돼?
뭐라고? 내일 데이트하지 말고 그냥 돈으로 달라는 소리야?
나 이번 달 카드값이 빵꾸나게 생겼어. 핸드폰 요금도 다음 주에 내야 하는데 돈이 너무 모자라.
자기 저번 주에 월급 받았잖아. 그 돈은 다 어디로 갔는데?
부모님 용돈 드리고 카드값 갚느라 다 써버렸어. 오빠, 나 진짜 급해서 그러니까 데이트했다고 치고 삼십만 원은 나한테 주라.
미안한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데이트를 안 한다고 돈으로 달라니. 그런 건 들어본 적도 없어.
그럼 오빠, 삼십만 원만 빌려주라. 내가 다음 달 월급 받으면 바로 갚을게. 아니, 그냥 빌려주는 김에 오십만 원 빌려주면 안 돼?
알겠어. 오십만 원 빌려줄 테니까 이번 달에는 진짜 돈 좀 아껴서 써라. 카드값 때문에 돈이 하나도 없다는 건 너무하잖아.
잔소리 좀 그만해. 일단 돈부터 빨리 보내줘. 나 급하단 말이야.
이때부터는 저도 좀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남자가 여자한테 선물도 사주고 데이트 비용도 남자가 다 내는 것이 매너라지만 노골적으로 돈을 달라고 하니까 다른 사람들의 연애도 다 이런 식일까 싶었습니다. 그 뒤로도 제 여자친구는 이런저런 명목으로 제게 돈을 빌려달라 요구하였고 너무 심하다는 생각에 거절하면 불같이 화를 내며 바로 헤어지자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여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하면 저는 어쩔 수 없이 달라는 돈을 보내주게 됐고 이런 과정이 꽤 오랜 시간 반복되어 왔습니다. 어디에 하소연할 곳도 없고 물어볼 곳도 없어서 속만 앓고 있었는데 처음 소개팅을 시켜준 주선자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야, 요즘 연애 사업은 잘 되어가고 있냐? 형님 덕분에 솔로 탈출도 해보고 나중에 제대로 한턱 쏴야 한다.
그래, 너 덕분에 연애도 해보고 고맙다. 그런데 말야, 내가 연애가 처음이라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원래 연애라는 게 다 이렇게 힘든 거냐?
뭐야? 너희들 벌써 싸웠어? 힘들긴 뭐가 힘들어. 연애라는 건 서로 맞춰가며 사귀는 거지.
여자친구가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이래저래 돈 빌려달라고 해서 도와줬는데 금액이 꽤 커졌어.
뭐? 돈을 빌려달라고 해?
응, 예전에는 한참 명품 사달라고 하더니 요즘에는 돈 빌려달라 하더라고.
너 걔한테 쓴 돈이 얼만데?
선물 사주고 이래저래 쓴 돈이 오백만 원 정도 되고 빌려달라고 해서 따로 빌려준 돈은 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
뭐? 천만 원? 이제 겨우 소개팅한 지 석 달도 안 됐는데 천만 원을 빌려줬어? 그리고 무슨 명품을 오백만 원 어치를 사줘. 너 제정신이야?
나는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여자친구가 안 빌려주면 헤어지자고 해서.
야, 걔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일단 빌려준 돈부터 갚으라고 하고 너가 사준 물건들 돌려받고 빨리 정리해.
왜? 너가 봐도 좀 이상한 것 같아.
사랑하는 연인 사이는 돈 주고받고 하는 게 아니야. 내 후배가 자기 친구라고 해서 소개시켜준 건데 내가 실수한 것 같다. 일단 돈부터 돌려받고 빨리 정리해.
저는 이 상황을 믿을 수 없었고 여자친구에게 이용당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죠. 일단 빌려준 돈을 돌려받기 전에 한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자기야, 바빠?
응, 나 지금 집에서 영어 공부하고 있어. 왜 오빠? 급한 일이야?
응, 나한테 시간 조금만 내줘.
무슨 일인데? 웬일로 우리 오빠가 심각하게 분위기를 잡고 그러실까?
너 나를 정말 사랑하긴 하니?
그게 무슨 헛소리야. 내가 오빠를 사랑하니까 오빠를 만나고 연애를 하는 거지.
가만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한테 선물해주고 데이트 비용까지 전부 다 내가 내는데 너한테 아무것도 받아본 기억이 없어. 너는 맨날 카드값 때문에 돈이 없다고 하는데 대체 돈을 어디에 다 쓰는 거야?
아니, 내가 언제 오빠한테 돈을 안 썼다고 그래? 그리고 꼭 돈을 써야지만 사랑하는 거야?
내가 묻는 말에만 대답해. 너는 어디에 돈을 그렇게 쓰고 다니는데?
오빠, 지금 나 의심해? 나 못 믿어서 그러는 거야? 내가 사줄게. 뭐 사줄까? 오빠, 치킨 좋아한다고 그랬지? 지금 오빠네 집으로 치킨 시켜줄게.
나 닭고기 알레르기 있어서 못 먹어. 그냥 내가 빌려준 돈이랑 내가 줬던 선물부터 돌려줘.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렇게 큰 돈을 갑자기 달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갚아?
이번 주 일요일까지 내 계좌로 입금하지 않으면 당장 변호사 찾아가서 사기 기망죄로 고소할 거야. 내가 줬던 선물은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 집으로 택배 보내고 돈은 이자 달라고 안 할 테니까 원금이나 제대로 갚아.
야, 이 거지 같은 놈아. 내가 당장 그 돈이 어디 있냐?
거지는 이제부터 너가 거지지. 안 갚으면 각오해. 내 친구 변호사 있는 거 알지? 너 월급부터 압류 들어갈 거야.
뭐 이런 또라이 같은 게 다 있어.
그렇게 제 첫 연애는 백 일을 채우지 못하고 끝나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는 백 일 선물로 제게 명품 가방을 사달라고 했었는데 결국 선물해주는 일 없이 헤어지고 말았네요. 제가 사줬던 명품들은 바로 다 돌려받아서 모두 중고로 처분해버렸습니다. 처음 구입했던 가격의 절반이 조금 넘는 돈이었지만 결코 돈 때문에 되돌려 받은 건 아니에요. 자존심이 너무 상한 게 첫 번째고 저는 이번이 첫 연애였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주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진심을 농락당했다는 것이 너무 슬프고 기분 나쁘네요. 빌려준 돈은 정확하게 계산해보니 모두 구백팔십만 원이더라고요. 돈 빌려달라는 카톡 대화 내용도 있고 계좌로 송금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받아내는 건 문제도 아닌 상황이죠. 지금은 그 돈을 다 못 갚는다면서 일주일 만에 겨우 오백만 원을 돌려받았고 저는 약속대로 제 친구 변호사를 통해 여자친구의 회사로 내용증명을 보냈습니다.
내용 증명은 효과가 확실하더라고요. 받자마자 바로 전화가 오더니 미안하다는 사과와 함께 며칠 안으로 돈을 만들어서 보내준다고 했고 이틀 뒤에 나머지 사백팔십만 원이 제 통장으로 들어왔어요. 그 돈이 누구의 돈인지 어떻게 만든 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빌려준 돈까지 모두 받았고 좋은 인생 공부했다고 생각하려고요. 연애 같지 않은 연애였지만 아예 얻은 것이 없는 건 아닙니다. 더 이상 여자랑 이야기할 때 떨지 않을 수 있고 명품을 좋아하는 그녀 덕분에 제 옷차림도 조금은 나아졌어요. 언젠가는 저도 진심으로 저를 사랑해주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